G7 회의에 가서 단독 회담들, 양자회담이라고 하죠. 이걸 많이 해야지 대단한 성과를 내는 것처럼 언론이 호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G7이 뭔지도 모르고 다자간 외교가 뭔지 모르는 싸구려 무식 언론의 소치입니다. 자, 여러분, 단독 외교가 있고 다자간 외교가 있습니다. 다자간 외교라는 게 왜 생긴지 아세요? 이거 국제정치학 개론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비밀 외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비밀 외교. 양국이 비밀이 협상을 하는 거야. 미국은 필리핀을 먹고 일본은 조선을 먹고 가스라 테프트 밀약 들어보셨죠? 양자가 비밀 외교를 합니다. 그 다음에 독소 불가침 조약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소련과 독일이 서로 불가침 조약을 비밀리에 맺고 폴란드를 침공해서 나눠 먹습니다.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2차 대전의 발발 원인이 됐죠. 앞서 말했던 1904년에 있었던 가스라 테프트 밀약은 미국이 필리핀을 지배하고 일본이 조선을 침탈하는 제국주의 침탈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즉, 제국주의 시절에 양자 간의 비밀 외교가 국가 간의 거짓말을 일삼고 국제 평화를 깨는 아주 큰 원인이 됐다라는 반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자간 외교를 통해서 국가 간의 거짓말 하지 말자. 비밀리에 이중계약하고 삼중계약에서 상대 국가 뒤통수 치지 말자. 이런 국제 질서의 평화 존중 시스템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게 언젠가 하면요, 1919년으로 기억하는데 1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이런 흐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국제연맹이 만들어졌죠. 다자간 외교라는 것이 만들어진 겁니다. 즉, 둘이 만나면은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거짓말 자꾸 하는 거야. 남의 뒤통수 치고. 그래서 다자간 외교라는 것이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다자간 외교가요, 여러 역할들을 합니다. 핵무기 감축 협상도 했고요. 한반도에 다자간 외교가 있었죠. 뭡니까? 한반도 비핵화라는 국제적인 합의를 이루어냈습니다. 육자회담, 미일, 중소, 한국, 북한 6개국이 만들었던 한반도 육자회담도 다자간 회담입니다. 그게 거짓말 안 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양자회담하면 이런 겁니다. 한국하고 그 당시 러시아하고 우호적이다라고 했는데 러시아가 몰래 북한에다가 핵무기 기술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 다자간 외교를 만든 겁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이 멍청하고 공부 안 하는 언론은 G7에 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단독 회담 적게 한다고 별 활약이 없었다라고 억지 비판을 하는 겁니다. 멍청하고 무식해서 그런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다자간 외교도 하는 과정에 가서 단독 회담을 하긴 합니다. 그럼 뭘 할까요? 상견례 인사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재명 대통령이 호주 총리 만나가지고 이러이러한 주제가 있는데 다음에 한국 한번 오세요. 아니면 다음에 제가 호주 한번 갈게요. 그때 가서 본격적으로 논의합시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대통령 만나가지고 전쟁 끝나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한국 한번 오세요. 아니면 우리가 우크라이나 한번 갈게요. 이런 이야기 하는 거지, 상견례 하는 거지, 특별하게 합의되는 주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다자간 외교에서 잠시 잠시 만나는 거는요. 그럼 트럼프 만나는 것도, 트럼프 만나도 회담의 성과를 낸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트럼프하고 눈도장 않는 거 한번 찍는 겁니다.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What is weather? It's fine. Cloudy day. 뭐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날씨 이야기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다자간 외교 현장에서 개별 독자 회담이 없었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무식쟁이들의 억지 트집 잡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잘하고 계십니다.